네, 요즘 주가가 정말 끝없이 하락하다 보니까 BULZ가 상폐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네, BULZ의 상장 폐지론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TQQQ나 SOXL은 주가가 아무리 많이 빠져도 뭐 상폐되니 마니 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아무래도 BULZ는 ETF가 아닌 ETN 상품이라 그런지 이런 상폐에 대한 두려움이 다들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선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BULZ 상폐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엔 그럴 일은 매우 희박한 가능성이며 사실상 상폐될 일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BULZ가 상폐될까 걱정스러운 분들이시라면 TQQQ나 SOXL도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3배 레버리지 상품 자체를 애초에 들어오시면 안 되는 분들이에요. 자, 그런데 BULZ 주가가 계속 떨어져서 막 1달러도 지키기 간당간당해진다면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습니다. 액면병합. 쉽게 말해서 주식수를 줄여서 주가를 다시 어느 정도로는 회복시켜 놓는 건데요. 여러분들의 주식 원금 가치에는 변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될 경우엔 기분이 좀 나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대 10으로 액면 병합을 한다고 발표를 해버렸다 치고 여러분들이 BULZ 주식을 1000주 가지고 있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100주로 줄어버리는 거거든요. 물론 숫자만 줄어날 뿐 다시 말하지만 주식의 가치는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근데 이게 또 갑자기 수량이 확 줄어버린 거니까 어쨌든 기분이 좀 안 좋을 수는 있죠. 그냥 기분이 안 좋을 수 있다는 거, 그거 딱 하나입니다. 실제로 몇 달 전에 중국 빅테크의 2배 레버리지 상품인 C웹이 주가가 하도 떨어지면서 투자 매력도가 떨어지니까 운용사에서 액면 병합을 해서 계속 생명 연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C웹 같은 경우에는 BULZ보다도 상황이 더 최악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폐는 시키지 않았습니다. 이게 상장 폐지라는 게 생각보다 간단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럼 이 액면 병합은 왜 하고 하게 됐을 경우 어떤 이점이 있냐면요. 우선 첫 번째로는 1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거래소에서 상폐 경고를 받기 때문에 주가를 어느 정도로는 회복시켜 놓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근데 BULZ가 1달러 이하로 갈 일은 없을 겁니다. 결국 두 번째 이유 때문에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이유로는 액면병합을 하게 되면 어쨌든 순간적으로 주가가 올라서 시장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들 때문에 액면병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BULZ 주주 여러분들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요. BULZ가 잡주를 추종하는 상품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미국의 대표 빅테크 4인방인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거기에 뭐 또 이제 테슬라 뭐 이런 것들은 박아두고 나머지 기업들도 정말 나스닥에서 가장 유망한 성장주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그런데 BULZ가 상폐를 당한다는 건 그 안에 속해 있는 애플, 테슬라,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AMD 뭐 이런 식으로 미국을 떠받들고 있는 기업들이 전부 다 작살이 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된다는 건데, 미국 정부는 결코 본인들의 주식시장이 그렇게 붕괴되는 걸 두고 보지 않을 겁니다. 연준에서 그 전에 조치를 반드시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본주의의 상징인 미국 주식시장이 그 정도로까지 붕괴된다는 건 곧 미국이란 나라 자체가 망한다는 것과 같은 소리니까요.
그리고 가끔 또 이런 소리를 하는 분들도 계세요. 네, BULZ가 ETF가 아니라 ETN이니까 운용사에서 문제가 생기면 원금 회수도 못하는 거 아니냐고. 네, 맞습니다. 네, ETF가 아니라 ETN 상품이기 때문에 운용사가 망하면 돈 한 푼도 못 건집니다. 자, 근데 이 부분 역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BULZ의 운용사는 캐나다의 몬트리올 은행인데요. 네, 캐나다의 대표적인 대형 은행입니다. 1817년 캐나다에서 첫 번째로 설립된 은행이고요. 1942년까지는 캐나다 지폐를 발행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결정적으로 1829년 이후로 세계대전, 경제대공황, 그리고 금융위기 속에서도 이익금 배당을 계속 해오고 있는 아주 근본 있는 내실 탄탄한 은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캐나다 5대 대형 은행 중에 시총과 자산으로 4위에 올라있는 은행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치면 글쎄요, 뭐 한 신한은행 정도쯤 될까요? 아무튼 굉장히 탄탄한 은행이니까 뭐 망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뭐 신협, 축협, 새마을금고 뭐 이런 급의 은행이 아닙니다. BULZ 투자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저점에서는 공포를 이겨내고 돈이 생길 때마다 추가 매수를 진행해 주시면 언젠간 큰 보상으로 돌아올 겁니다. 네, 저도 지속적으로 영상 올리면서 여러분들 멘탈 무너지지 않게 힘을 드릴 테니까요. 같이 한번 잘 이겨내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